마트에 왔습니다. 닭발. 불닭볶음면 전라도. 문 열어주세요.
어,
Hello.
들어와, 들어와.
호치다. 호치 어디 갔어? 호치 들어와.
어, 들어와.
어서 들어와. 야, 발 닦아야지. 발 닦아야지. 도아 잘 있었어? 어, 집이 아주 깔끔해졌는데. 아, 아, 무거워. 호추야, 이제 네가 음식을 만들도록 해. 식자재 마트에서 사가지고.
아니, 누가 알배추를 사지? 나 이거 처음 봤네?
아니, 이마트가 문을 닫아서
양파도 있는데, 양파도 왜 이렇게 커?
몰랐어.
이것도 왜 이렇게 커?
아니, 식자재 마트라 다 대용량이야. 최대한 작게 산 게 이거야, 지금. 물을 삶아야 돼. 닭발 빨리 이거, 닭발부터 해야 돼.
두부가 제일 작네?
어, 두 번째 작은 거야. <laughs> 기본이 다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야. <laughs> 얘는 샤브샤브 할 거야.
너누가 지금?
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돼. 어, 일단 닭발부터 삶고 샤브샤브를 먼저 먹자. 항상 많이 좋아졌어. 이, 이, 여기 지금 발톱 잘려있는 거 보이지? 예전에는 이게 발톱이 없어서 이거를 이렇게 진짜 뾰족하게 나온 거를 다 잘라야 돼.
아, 이렇게 사람 발, 이거 강아지 발톱처럼? 그냥 먹, 아, 먹으면 안 되니까?
어, 발톱 너무 흉측하잖아. 뜨거운 물을 받아야 빨리 끓으니까. 호치야, 이모 집 좋아? 응? 버섯 넣고.
다음, 버섯 넣고.
자, 오늘은 다이어트 식사거든요.
어?
또 무슨 드립을 하려고? 어?
맞아요. 단백질도 섭취하고, 식이섬유도 섭취하고.
자, 고기를 넣고. 고기는 살 안 쪄요.
맞아요.
우리가 먹는 밥 면이 찌는 거거든요.
음.
<laughs> 하고 숙주 넣고. 이게 지금 보기에는 이렇게 부피가 크지만 열을 가해지면 쪼그라들거든요.
자, 네.
자, 이제 이대로 해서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. 얘가 흐물흐물해져야 뼈가 쏙쏙 나오기 때문에 좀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이따 먹방에서 만나요.
네. 바이바이. 닭발이 손을 흔들어주네요.
이제 불 꺼야 되겠다. 아니, 너무 맛있는데?
음.
음, 음,
그치?
음.
뭐야? 되게 맛있는데? <laughs>
진짜 아무것도 간 안 했어. 야채에서 나오는 수분. 여기 고기 많아, 밑에.
음, 맛있다.
와, 맛있다.
음.
굳이 샤브샤브 안 해도 이렇게
음.
뭐, 뭐야? 샤브샤브 같은데? 그 국물이 없는 거네?
그냥 물 없이 야채 찜.
아, 음.
다 먹었어.
한번 비벼볼게.
순삭.
오빠 그건 너무 기름인데.
어, 어.
<laughs> 여기 떠 여기. 거긴 곧 너무 기름이야. 닭기름. 파미오, 파미오 회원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맛있긴 하겠다. <laughs>
<laughs> 먹을 줄 아시네요.
아, 뭐가 이렇게 여기 흘렸지? 응.
아, 배추가 너무 맛있잖아. 냄비에 눌어붙어서 더 맛있어.
응.
약간 caramelizing 됐어.
응.
뭐야? 불닭 소스 넣은 거였어?
응.
아까?
응.
어, 진짜?
근데 불닭 소스만
근데 어.
근데 그거 넣은 느낌은 안 나네?
넣은, 넣, 넣는 게 아니고 얘는 그냥 조미료 역할만. 입술이 약간 따갑지?
응. 어, 베베베 한다.
몰라.
가지고. 응.
콤이 <laughs> 따가워.
빨리.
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요.
같이 얘기해서 그래요. 따로 얘기했으면 안 먹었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 소주 안주인데 하면서 둘이 찌찌뽕 해가지고
어. 딱 동시에 말해서 그걸 신기하게.
텔레파시 통해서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임.
응. 어쩔 수 없이 그냥.
어쩔 수 없이.
응.
좋아요. 이 닭발이 있는데 어떻게 안 먹습니까? 그죠? 와, 미쳤다. 나 어저께 유튜브로 의사 선생님들이 먹지 말라고 하는 술 일 위가 소주라는 걸 봤는데
의사들도 먹을 거예요.
너무 웃기잖아.
어떻게 참아.
지금 엄청 맛있어. 장난 아니죠? 지금 국물 우러나가지고 엄청 맛있어. 이 국물 진한 거 보소. 이는 뭐예요? 저 진짜 배추를 가져간 게 너무 웃기잖아.
언니가 생 닭발을 사갖고 갔을 때 미안하지만 의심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
망했구나.
아니야, 망한 그런 느낌보다
이거 어떡하려고 그러지? 이런 거?
아무튼 <laughs> 생닭발을 사서 온 사람은 언니가 <laughs> 처음이어서 뭔가 그 감정을 표현할 수 없어.
당황스러웠군.
어, 그쵸. 당황스럽죠. 당황스럽지만 언니를 믿었죠.
뭐 심야식당 이런 거 사온다는 줄.
그렇지만 어, 그건 건 당, 당연히 양념된 닭발을 사서 어, 난 해봤자 언니 양념 닭, 닭발을 사서 튜닝할 줄 알았어요.
음. 음. 음.
그냥 하얀 닭발을 사올 줄 몰랐던 거죠.
음, 그런 거 취급 안 하죠. 이렇게 유명한, 아, 지금 이거, 이 많은 거 다 어떻게 먹나 했는데 지금 바닥을 보고 있어.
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. 음.
닭발 다 먹었고요.
이제
이제 이거 그 주먹밥 만들자. 밥도 만들었고요. 아, 식사 안 하신다는 분.
아, 너무 맛있어. 아, 미친 조합이네, 이거. 그, 먹어봐.
그래서 꼬들면 먹는 사람들이랑 라면 먹으러 가면 나 라면 한 젓가락도 못 먹잖아.
응.
다 익을 때까지 기다리는데 계속
맞아.
너무 남, 내 기준에 오버쿡이에요.
먹어가지고. 이게 오버쿡이라고?
네, 아까가 딱이었어요.
나 지금 면이 하나도 안 익어서 과자인데 지금.
한 입만 더 먹어볼게.
음.
<laughs> 아, 저기 안 드신다고 하신 분. 대청량 마요. 아, 진짜 마지막이야. 진짜 진짜 마지막이야. 더 이상 안 돼.
갈증을 해소하는 뭔지 알죠? 그거.
이야.
와, 춥다.
어, 추워. 장갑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바람만 안 불면 진짜 살만한데.
해야겠다, 언니.
적당히 먹으면 될 것을.
아, 적당히는 안 돼요.
너무 많이 먹어서 배나지요. 진짜.
어, 요만큼 먹고 자는 거야, 우리.
아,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콧방귀 꼈다. <laughs> 지금. 이거 어디 거라고?
상하, 상하 브리치즈?
상하 브리치즈? 맛있다.
그쵸?
냄새 맡고 애들이 몰려왔어. 이게 무슨 냄새냐며 도대체. 잘 먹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 <laughs> 와, 너무 예쁘다. 오늘 안에 갈 수 있습니까? 후추야, 이거 오늘 안에 가겠어? 어? 좀 이동 좀 하자. 올레길 걷고 싶어. 응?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열심히 걸으세요. 저기 후추씨, 오늘 안에 걸을 수 있겠어요, 이거? 좀 빨리빨리 좀 따라와 주실래요? 후추야. 햇빛 따뜻하니까 졸려? 응? 맛있겠다.
마사지 먹고 싶어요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케이크 안 달고 그러니까 맛있지?
응.
너무 맛있다. 미쳤다.